이 양반 이선호이다. 천구백육십 년 울산에서 태어나 울산고, 울산대 행정학과를 졸업했다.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 에스케이 울산공장에 입사해 평생의 직장 생활을 시작했다. 처음엔 생산직 노동자였다. 그런데 말이다. 이 양반은 가만히 있지 않았다. 천구백구십사 년 에스케이 노동조합 민주화추진위원회 초대 의장이 되면서 어용노조에 맞섰다. 결과는 예상대로였다. 부산 영남지사로 좌천. 하지만 그는 꺾이지 않았다. 내 승진보다 현장의 권리가 중요하다. 그래서 삼십 년 넘게 스스로를 만년대리라 부르며 노조 활동을 이어갔다. 노무현 전 대통령과의 인연은 그의 인생을 바꾼 계기였다. 이천이 년 대선 지지활동, 이천십 년 이천십이 년 선거 도전, 그리고 연이은 낙선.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다. 이천십팔 년 드디어 울주군수로 당선되며 현장 대리에서 민선 군수로 변신했다. 이후 이재명 정부의 첫 자치발전 비서관으로 청와대에 입성했다. 팔 개월 동안 전국 자치단체의 분권 정책을 총괄하며 울산 출신으로는 드물게 청와대 요직을 맡았다. 그리고 이번엔 다시 결심했다. 울산시장으로 돌아가겠다. 이 양반 공장에서 시작해 청와대를 거쳐 이제 고향의 시장을 꿈꾸는 사람이란 말이다.